조심해, 그거 조심해. 오케이. 저 글로 가고 있어요, 형님. 좀만 기다려봐요.
어?
보지 마요. 일단, 일단 만납시다. 일단 만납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형님, 이거 좀만 기다려. 어, 네, 다 와가는데, 다 와가는데.
오, 가자! 가자! 빠바바! 오, 조져버렸다! 오, 빠바바! 오, 조져버렸다! 야, 빨리 가! 빨리 가! 야, 빨리 가! 아, 맞아!
뭐, 어디 계세요?
어, 예, 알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빠바바.
아, 씨발, 거의 다 왔는데.
야, 야, 너 어디야? 빠바.
저기, 형님 근처에요, 지금.
형님!
진머리 빨리!
형님, 뭐 하세요?
저 성당 쪽, 그죠, 이쪽, 이쪽 쪽인데.
어디에요? 눈길이 어딘?
야, 뒤에 누구예요?
눈길이 어디래요?
지금 어디야?
뒤에, 뒤에 누구냐고요? 야, 눈길아, 너 어디야? 나 경찰서 살았어.
그 형님 근처인데 형님 갑자기 갔다니까요.
야, 빨리 도로 가요, 도로 가, 빠빠!
형님, 거, 아니, 씨발, 내가,
오, 아, 빠빠! 에이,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일단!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빨리! 도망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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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발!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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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야, 버스야, 너냐?
어, 버스!
버스야, 내가 아는 버스 맞아?
어, 맞아! 타이어 버스 치!
그니까 제가, 아, 별로 신뢰가 가지 않.
와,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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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대파 이거 어떻게 다 돌리냐? 와, 씨.
야, 도란버스, 너! 야, 제이포로 가!
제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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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제이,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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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이포로 빨리 가래봐, 제이.
야, 제이포, 타이어 버스야, 제이포.
그니까, 지금 형님 타고 있는 차가, 지금 제가 아는, 아는 동생이거든요?
제이포, 타이어 버스야. 오, 야.
어, 제이포로 가, 제이포로 가라고, 그냥 제이포로 가.
어, 제이포로 가라고! 나의,
지금 우리밖에 없거든요? 야, 그 차 지금 이 차 타.
위.
야, 그 차 멈춰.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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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야, 멈추고 이 차 타라 해봐. 멈추고 이 차 타라 해봐.
멈춰, 멈춰, 멈춰.
멈추고.
타이어 버스.
아니, 멈추고 이 차 타라고, 멈춰.
멈추라고, 타이어 버스, 이 새끼야.
아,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타. 내리고 타, 이거 타, 이거, 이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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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거 형님 맞죠?
가자! 어, 나 맞아! 드디어! We are the champion, my way.
아,
We are the champion, my way. 야, 타이어 버스야, 나 어머해줘라.
이거, 저, 제 지금 데리고 오면 안 돼요.
어? 저 새끼 뭐야?
차, 형님, 그 타이어버스 방송한테 말하세요. 좀 알아서 파밍하고 있다 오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야! 오, 야, 야!
아니, 아니면, 아니면, 형, 이제 많이 연습해, 많이 연습했어. 차.
야, 저 사람이다, 사람이다, 사람이다. 저거 그냥 박, 박치기해서 그냥 죽여, 파밍하자.
아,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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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안 돼, 안 돼. 차피가 없어요. 차피가 없잖아요.
어,
그, 안 주고 싶으면은 절대 설치지 마세요.
오케이, 와, 오케이, 안 사실게.
설치면 형님 마늘이, 마늘이 입속으로 들어갈 겁니다.
오, 씨. 야, 이거 기, 기름이 없는데. 야, 중요한 건 우리 둘 다 총이 없잖아.
저 총 있어요, 샷건에.
야, 나 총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총 구해드려. 아, 걱정 마세요. 형님. 저 한두번 한 것도 아니잖아요. 다 구해드린다니까. 해봐요. 자, 여기 차 새로 구하면 되는 거고, 여기 한번 쭉 보고, 여기 없, 없으니까,
와, 그게 다 보여? 야, 이상한 새끼 왔다.
뭐야. 형님, 여기, 여기서 내려 파밍하죠. 내려봐요, 내려봐요.
어, 파밍하자고?
여기 차 있, 여기 있어요. 에디케이하고 있거든요? 여기 에디케이 먹어봐요. 에디케이 먹어. 에디케이 먹어요. 여기 에디케이 있어요, 에디케이.
어디, 어디?
에디케이, 뭐, 에디케이 먹어. 어!
오, 마, 타이어 버스.
오케이, 오케이. 형, 여기 이 차 타, 형, 차 타요. 이제 가요, 가요, 가요. 형, 어, 형, 이 차 타요. 어디 가요? 이 차 타라니까. 타, 타던 차 타라니까, 타던 차.
타보자, 어딨어?
이거 타라니까. 형, 조심해요. 어.
야, 어, 뭐야, 어디 타라는 거야?
예, 왜, 왜.
아, 차가! 존나 많어, 이 새끼야! 야, 그냥!
아유.
야, 얘들아, 사랑한다!
아, 나 파밍하고 있어야겠다. 형님, 그거, 내 차 타고 왜 내렸어요, 형님?
야, 다, 야, 너 어디로 가! 뭘 타!
아, 제이포로 가요, 제이포로.
아니, 뭘 타라는!
형, 제이포로 가요, 제이포로.
야, 빨리! 야, 빨리, 가지마!
제이포로 와요, 제이포로.
제발.
제이포로 가자, 제이포.
야, 러브게임 살아간다, 제발! 야, 어디로 가야 돼? 나, 나도 내가 이 방향, 저기 나 도망간다, 진짜.
일단 형님 도망가고 있어봐요. 아니, 내 차 타고 내렸잖아. <laughs> 어떻게,
아니, 야, 나, 나 좆됐다, 나 지금 가, 그거 없어.
뭐야.
야, 너 차 뭐야? 지프야?
아, 저 지금 형님 반대쪽 좀 멀리 가고 있어요.
아, 나 좆됐어. 나 기름 없어. 형님들, 제발 좀 살려주세요. 야, 기름 없어, 제발.
빨리 와봐, 지프차! 아, 가네.
지프차 누군데? 너 아는 사람이야?
아, 아니요.
어!
빨리 가요.
아, 좆됐다, 갑시다! 야, 빨리 도와줘! 야, 좆됐다, 빨리 빨리!
저 이거, 이거 전데 저 내려있는 사람 지금?
야, 어딘데, 어디, 어디, 어디?
어, 내, 저, 저 내려있는 사람인데?
야, 아니, 너 어디냐고!
형님 뒤에 있다고 걸어다니고 있다고 저는.
아, 나 좆됐다! 나 죽어!
또, 태워줘, 태워줘.
어디, 어디? 야, 나 도망,
야, 운전서 줘봐, 운전서, 운전서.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쫓아갈게. 나 믿잖아. 운전서 줘봐. 운전서, 운전서. 운전서.
어디, 어디? 아, 살려줘, 제발! 살려!
아까, 오케이, 오케이. 형님, 그 형님.
아, 제발요! 야, 나 좆됐다, 빨리.
운전석 줘봐, 운전석!
야, 기다려봐, 어딘데?
저 지금 애들이 있어요.
야, 나 지금 스스로 도망치고 있어. 좆됐다, 빨리!
녹색차, 야, 야, 경찰차 보자. 야, 야, 녹색차 나 태워줘, 녹색차!
아, 씨발! 아!